안녕하세요, 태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입니다.
저희가 오늘은 <laughs> 이 갓발키리와 갓발키리 얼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그리고
갓발키리 트윈네메시스 원래 버전, 여기에 제기를 끼운 원래 버전을 붙어볼 건데요.
네. 네. 네, 배틀 해볼게요. 저
그리고 삼 점을 먼저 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다 하면 음, 다른 한 개, 다른 세 개 정도의 베이를 저희가 골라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쓰리, 투, 원, go, 슛! 오! 갈리부트아!
버스트 피니시
오!
이 대 영으로 어, 트윈네메시스 원래 버전이 앞서가고 있습니다.
그리고 저희가 사월 이십구일 날에 방콕을 가요.
네.
그래서 방콕 가면 또 여행, 네.
또 재밌고 신기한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번에는 모드를 스매시 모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어,
이게 스매시 어퍼 모드로 바꾸는 거 아닌가요?
아, 이거 스매시 모드인데요?
아, 스매시 맞아. 어휴, 내가 왜 이렇게 혼돈이 오는데.
자, 잠시만요. 짜잔! 이렇게 스매시 모드로 변신을 했습니다.
네. Go 슛!
쓰리, 투, 원, go 슛! 아, 오버 피니시인가? 이거 어떻게 되는가요?
그러게요.
자, <laughs> 그러면은 재경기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Go 슛!
와, 오버 피니시가 나옵니다. 이 대 일로 이번에는 갓발키리가 승리 일 점 따라붙고요.
Go 슛! 아!
오버 피니시!
어, 이거는 좀, 어, 어.
이렇게 그냥 허무하게 나가버린 것은 다시 재경기로 그냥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이거는 <laughs> 너무 go 슛! 아!
오버 피니시가 나오네요.
오!
아이고, 자,
네, 그러면 이제 트윈 네메시스.
트윈 네메시스부터 세 개의 베이를 가져오겠습니다. 네, 세 개의 베이를 가져왔는데요.
<laughs> 네.
첫 번째 베이는
인페르노 이프리트.
인페르노 이프리트, 어, 쿼터, 트랜스 조합입니다.
어. 네.
이거는 무슨 모드로 할지는 그냥 알아서 정해보겠고요.
네.
그 다음, 그 다음 베이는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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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레이즈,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포 리부트, 아이고 아이고 리부트 조합이고요.
네.
세 번째 베이는 갤럭시 제우스,
어. 갤럭시 제우스. 음, 매그넘. 매그.
갤럭시 제우스 매그넘. 이게 라이너인가요?
네, 라이너.
네, 조합입니다. 저기요, 걔 졌잖아요.
아.
두 개의 베이 중 승자인 어, 트윈 네메시스와 배틀을 펼치게, 펼쳐보겠습니다.
네. Go 슛!
오, 안 나갔죠? 버스트 피니시!
아! 오!
이 대 영으로 트윈 네메시스가 앞서고 있습니다. 쓰리, 투, 원, go 슛!
슛!
삼 점 내기니까 한 판 조금 더, 더 해보겠습니다. 지구력으로는 누가 우세할까요? 아마 제우스가 아닐까 예상이 되는데? 어? 제우스가
라이노 드라이버가 그렇게 지구력이 약한 드라이버가 아닌데 버스트가 되네요.
버스트 피니시!
네.
사 대 영으로 퍼펙트 경기로 트윈 네메시스가 승리를 가져갑니다. 자, 두 번째 베이는 두 번째 대결 베이는
인페르노 이프리트.
그 쿼터 트랜스 조합입니다.
네.
태사님이 모드는 스태미나 어택 알아서 해주실 거고요.
네. Go 슛! 트윈 네메시스가 전에 십삼 연승인가?
아, 맞아요. 근데 이프리트가 디스크 락이 잘 풀리는 걸로 아는데?
그렇게 한 적이 있어. 그런데 스프리건보단 안 풀려요.
그런가?
스프리건이나 이런.
자, 스맨 피니시로 트윈 네메시스가 일 점을 가져갑니다.
네.
두 번째 경기!
두 번째 경기 슛!
아, 버스트 피니시가 나옵니다. 비켜, 비켜!
아!
레이어까지 튕겨내버리기는 못했지만 버스트 피니시로 삼 대 영 퍼펙트 경기를 가져, 퍼펙트 경기로 승리를 가져가는 트윈 네메시스입니다. 네, 세 번째 베이는
네. 블레이즈 라그나로크.
블레이즈 라그나로크 포 리부트 조합입니다.
네. 아유.
아이고 아이고, 어택형 조합이네요. 어, 이번엔 밸런스형이 많았네요. 라이노도 그렇고 트랜스도 그렇고.
네. Go 슛!
아이고! 리부트 발동될 때 됐는데요. 칼 리부트.
공하지 않고 있는
아, 동시, 동시로, 동시에 버스트가 났습니다. 두 번째 경기.
두 번째 Go 슛! 오!
강력한 스매시 어택.
오! 오, 아파! 아!
오, 버스트가 안 되죠.
아!
와, 버스트 피니시.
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버스트입니다.
트윈 네메시스가 버스트 피니시로 이 점 갑니다. 네, 세 번째 배틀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
Go 슛!
와! 또 동시에 버스트가 났습니다. 네 번째 배틀, 네, 네.
저는, 네, 저는 많이 안 갈 줄 알았는데.
<laughs> 네 번째 배틀.
Go 슛! 어! 아!
아, 부서져라!
오버될 뻔했어요.
과연? 아, 버스트 피니시 사 대 영 퍼펙트 경기로 맞, 맞죠?
네.
네, 사 대 영 퍼펙트 경기로 트윈 네메시스가 또 승리를 가져갑니다.
네.
전, 모든 경기를 퍼펙트 경기로 승리를 가져가는 트윈 네메시스입니다.
음.
네, 근데 이렇게 끝내기는 좀 아쉬워서 한 개의 배를 더 가져왔습니다. 드레인 파브릴 오리지널 버전 드레인 파브릴 에이트 너싱 조합입니다.
네.
자, 가겠습니다.
네. 고슛!
제가 좌회전을 런처가 없어서 <laughs> 엔, 엔트리 런처로 사용해야 됩니다. 런처를 사, 사야겠다. 강력하게 연타 공격하는 트윈 네메시스!
어.
그러나 파브릴의 벽은 높습니다. 어, 어, 과연, 어!
어?
스핀이 동시에 멈췄네요.
네.
네, 그럼 득점 시 다음 라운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두 번째 배틀.
고슛!
아! 오, 오버 피니시! 일 대 영으로 트윈 네메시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. 세 번째 배틀.
고슛!
와, 이거는 오버 피니시라고 봐야겠죠?
네.
나간 다음에 버스트 했으니까 드림 파브닐이 일 점 만회합니다. 일 대 일 동점 상황 되고요. 자, 세 번째 배틀. 아, 네 번째 배틀인가? 네 번째 배틀.
고슛!
아이고!
아.
이렇게 허무하게 나간 거를 재경기하기로 했죠?
네.
다시 바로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.
고슛!
아, 강력하게 연타 공격하는 트윈 네메시스.
그런데 드레인 약간 공격이 잘 안 잡습니다. 오!
흡수, 흡수, 흡수. 어?
오!
이번에 트윈 네메시스가 조금 더 오래 돈 것 같습니다.
트윈 네메시스. 네.
어, 지겠는데? <laughs> 이 대 일로 트윈 네메시스가 앞서고 있고요. 바로 다음 판.
고슛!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.
이거는 안 돌아갔어요. 죄송합니다.
이거는 아님, 아!
이런 거는 무효로 해, 처리하겠습니다.
아우. 이제
자, 준비 좀 하고 오겠습니다.
내 모드를 어퍼로 변경했습니다.
네. 트윈 네메시스 모드를 어퍼 모드로 변경을 했고요.
고슛!
우와, 오, 나갈 뻔했어요. 우와, 강력한 공격입니다. 우와, 오, 오. 이러다가 버스트 될 것 같은데 한번?
더 세진 않죠?
될 수도 있죠. 아, 이번엔 파브닐이 스핀 피니시로 일 점을 갑니다.
아!
네, 지금 현재 이 대 이 상황이고요.
맞죠?
몇 번째 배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
고슛!
오, 강력한 이러다 한번 버스트 날 것 같아요 지금. 너무 공격이 센데? 어. 강력한 어택. 오, 과연? 어? 스피닝이 동시에 멈춘 것 같죠?
네. 이
어, 둘 다 점수를 획득하지 못하고 다음 배틀로 넘어가겠습니다.
저 네.
네.
참, 네. 참고로 저는 이 트윈네메시스를 이마트에서 샀답니다. <laughs> 일본에서 사온 건 아니고요.
<laughs> 자.
고슛!
우와. 아, 이러다가 진짜 버스트 한번 나겠다.
제 용돈을 엄, 모아 모아 샀죠.
그런 거는 저번에 리뷰할 때 알려주셨어요.
그랬나?
알려주셨어야지 좋을 것 같네요. 과연 승자는 드레인 파브닐 삼 대 이로 드레인 파브닐이 겨우겨우 승리를 가져갑니다.
아. 와!
<laughs> 네, 오늘은 갓발키리 얼티메이트 리부트를 끼운 것과 트윈네메시스 완, 원래 완전체를 배틀에 맞는데요. 여기서 승자는 트윈 네메시스였고요. 얘와 네 개의 베이가 붙었는데 드레인 파브닐 하나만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.
네.
자, 저기요, 얼티메이트 리부트로 장난치지 마시고요.
네. 트윈 네메시스가 <laughs> 아주 공격력도 생각보다 좋고, 저는 레이어가 아이고 이렇게 생겨서 별로 공격력이 안 좋을 줄 알았어요.
자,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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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죄송합니다. 공... 그러니까요. 공격이 잘 안 먹힐 것 같은데 되게 좋아요.
네. 오.
저기요. 자, 이제 중간 클로징 합시다.
네. 그리고 여기서 여기 어, 잘 안 보이겠네요.
이렇게 금색, 금색 이런 게 있...
여기 아니 네.
응? 어떤 거 말하는 거죠?
그리고 여기 하늘색 눈 같은 거 있거든요.
아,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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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. 아이고, 아이고.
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거를
모드를 체인지하면은 눈이 바뀌어.
아니 모드를 체인지하는 게 아니, 이거를 이렇게
어, 이러면 갑자기 없어지, 없어.
이렇게
하여튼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. 그런 거 사서 한번 구매를 해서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.
네. 네.
자, 저기요, 클로징 해야 됩니다.
네.
네, 그러면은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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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 <laughs> 네, 많이 눌러주시고요.
좋아요.
테마, 테, 아, 마시멜로 티비와 태산티비, 마시멜로 티비와 태산티비도 많이 사랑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맞아요.
그러면은 안녕.
안녕.
<laughs> 자, 제대로 하겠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.
안, 그럼 안녕.
그럼 안녕!
아우, 호흡 안 맞는데.
네, 결국 또 호흡 안 맞죠?
<laughs>
안녕.